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 그 스타리아로 차박 캠핑 신청해 주셨잖아요.
네. 제가 어, 타고 있는 차 경차거든요. 근데 옛날부터 좀 커다란 차로 차박해보고 싶은 로망이 있어서 스타리아 출시됐다고 해서 이렇게 신청해봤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엄청 큰 차를 준비했고요.
네.
이제 캠핑장으로 직접 운전하셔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와, 이 차예요. 와. 차 진짜 넓다. 어, 기분 너무 좋은데요? 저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게 탁 눈에 띄더라고요. 굉장히 커다랗고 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제 몸에 맞게 다 조정을 마쳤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와, 캠핑할 때 이거 타고 가면 진짜 캠핑할 맛 나겠어요. 앞에 있는 전면부 윈도우가 너무너무 커다래가지고 이제 가는 내내 자연을 풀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제가 지금 엑셀을 밟는데 완전 부드러워요, 완전. 제 차는 이제 경차인데 엑셀을 많이 밟으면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근데 아, 스타리아는 정말 조용해요. 확실히 안에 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아요. 캠핑을 하려다 보면 사실 자질구레한 거 진짜 수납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럴 때 딱일 것 같아요. 네, 아까 제가 이제 후진하려고 후진기어 탁 넣었는데 바로 사각지대 없이 후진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디지털로 차 모양을 딱 띄워주더라고요. 근데 저 거기에 되게 놀랐고 새 차라서 너무 좋고요. <laughs>
아, 오늘 여기가 캠핑 해주실 곳이고요.
네.
오늘 스타리아 주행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너무 차량이 커다래서 제가 운전을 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 제가 혼자 운전을 하더라도 굉장히 잘 나갔고요. 또 이게 편안하게 쿠션이 잘 돼 있어서 승차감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건 엘피지여서 사실 몰 때마다 친환경적이니까 더 뿌듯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차박 이제 해볼까요?
네, 차박 준비를 해볼까요? 와, 되게 편하게 열리네요. 이게 엄청 커다래서 이게 타프나 어닝이 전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죠? 내부를 좀 풀 플랫 시켜볼게요. 제가 꿀팁으로 들은 건데, 자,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 쉽게 빠지거든요. 반대로 끼우시면 훨씬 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 근데 보이세요? 제가 안쪽을 이렇게 평탄화를 시키니까 약간 queen size bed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안쪽을 이렇게 좀 편안하게 만들고 나니까 이제 마음이 편안해져서 그런지 약간 출출해지는데요. 그럼 캠핑의 묘미, 야외에서 보여드리는 먹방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까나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완전 맛있겠다. 또 바깥에서 먹는 이 아, 치즈 까나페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완성입니다. 어, 너무 예, 너무 예뻐가지고 인스타에 한번 올려야겠어요. 너무 맛있어. 음, 음, 진짜 찐행복, 찐행복. 어, 이것도 맛있어. 이게 비가 진짜 많이 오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제가 여기가 엄청 커다래서 비가 한 방울도 안 맞는 게 되게 신기하고요. 비 올 때 캠핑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혼자 사색할 수도 있고 되게 좋은 캠핑인 것 같아요. 와, 이게 천국 아닙니까, 이게? 어, 진짜 잘 나오는데? <laughs> 인생샷 느낌이에요, 인생샷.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제 아까는 에피타이저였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한번 먹방을 해볼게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부대찌개 저랑 같이 먹어보실게요. 오, 와, 안에 다 들어있네. 음, 맛있겠다. 살짝 매운 고추 얹으면 되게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어져라. 와, 이제 부대찌개 다 끓었어요. 그래서 어, 라면 넣어볼게요. 어, 냄새 너무 좋아. 오, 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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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꺄. 어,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우! 아, 내 사랑 스팸. 이렇게 야외에서 나와서 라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밥은 다 먹었고요. 스타리아 안에서 유튜브도 보고 뭐 여러 가지 좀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우러 가야지. 어, 이제 정리가 다 끝났는데요. 이제는 안으로 들어가서 좀 뒹굴뒹굴 해볼게요. 와, 이거 내부 진짜 넓죠? 와. 오, 아, 베개 여기 있고 이불 여기 있고 거의 집에 있는 것처럼 편안하게 누울 수 있다는 거. 어, 어, 너무 좋아. 음. 아니, 스타리아 아니었으면 이렇게 밖에를 보면서 누워있는 거 말이 되나요? 아, 근데 이렇게 촬영해도 되나? 이렇게 편안하게? 스타리아 안에서 뒹굴뒹굴 하다 보니까 어, 이제 바깥이 깜깜해졌습니다. 이제 잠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태프들 안녕히 주무세요.
네, 이제 스텝은 모두 아, 퇴근하셨고요. 스타리아 오늘 경험해보니까 차박에 제일 특화되어 있는 것 같고요. 내가 캠핑 되게 좋아하신다, 한 번쯤은 소유해서 정말 최대한 즐겨볼 만한 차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얼마나 편안하게 잘 수 있는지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만나요, 모두들. 안녕. 네, 아, 저 이제 일어났습니다. 제가 진짜 꿀잠을 잤거든요. 바깥에 있는 소음이 잘 안 들어와서 그게 꿀잠을 잘 수 있었던 제일 중요한 이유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음, 요거 이렇게 일어나도 천장에도 닿지 않고 정말 내부 공간 넓습니다. 어, 근데 벌써 스태프분들 준비를 <laughs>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주무셨나요?
너무너무 잘 잤습니다.
오늘 스타리아 차박 어떠셨어요?
네. 잠을 잘 땐 좀 공간이 넓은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뒤척뒤척 하는데도 불편함이 하나도 없었고, 이 차가 엘피지 차량이라서 자연이랑 잘 어울리는 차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오늘 촬영은 끝났습니다. 와, 가시면 됩니다.
와! 너무 아쉬운데 우리 조금 뭐 더 촬영할 거 없어요? 아, 이 차가 내 차였으면 좋겠다. 아, 음.